아니
괜찮아, 막으면 돼, 맞습니다.
사 대 사.
순서니까 막으면 됐지.
아니 그냥 그대로 차지 왜.
그러니까 순서 정해놓은 대로 그냥 쳐서 쳐서 해야 되는데.
아니 자기가 못 넣으면 골키퍼는 더 부담 생긴단 말이야 이제.
이제부터 시작 안 해? 아까 또 전반
이게 크다 이게 크다.
여섯 번째 이 번.
다음은 너가 잘 거야.
막아야지. 방법이 없어.
아까 끝냈어야지.
아,
야, 어때는 줄 알았다.
아, 국민이 형이 주물락주물락 재밌죠 그냥.
아, 새끼들. 이번 나갔죠.
나 최근 들어서 형님네 경기 제일 재밌게 했지. 최근 들어서 원래, 원래 경기 중에 제일 재미난 것 같은데.
또 또 또 또 비행기 안 오나 한번.
그렇지!
아, 여간 봐봐. 일부러 일부러 형이는 거야 일부러. 일부러 형이 가능성. 끝 아니?
우리 우리가 우리가
오 대 끝난 거 아니?
창동이야.
아, 끝난 건 줄 알았잖아.
우리가 후공.
오 대 오.
너야 끝나는
야야야 빨간 이게 무시야 이제.
아이.
아, 우리 강원도 불안불안한데 똥꼬 이거. 그러니까 나도 그런 생각이야.
아니 맘 나온 전에 수비를 얘기해 그냥.
너도 좋아. 골대 안으로만 들어가면 돼. 골대 안으로. 골대 안으로만.
그렇지.
가자.
봐봐. 아, 나 그럴 줄 알았다니까.
차라리 차. 아니 왜 저렇게 우로 가나? 창봉이도 있고 그냥. 아니 아까 위로 찼다고 얘기한 거.
아, 명석이. 아니 다섯 골 먹은 놈이 얘기해 보니까.
명석이도. 자, 하나 더 막자. 하나 더 막자. 명석이도
나 때문에 졌잖아.
명석 왔다가 못 나가지고 지금.
아이, 보지 말아야지.
그렇지. 분위기, 분위기 좋다. 하나 막았다. 또 하나 막았다. 막았어, 그래.
그렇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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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야.
막았어.
아이고, 소망이다. 야, 창봉이야!
야, 장봉아!
혼나는데, 이거?
편하게 차, 편하게, 편하게.
아, 창봉이 혼나는데, 이거?
장봉이야, 밥 먹으러 가게. 그만하게.
화이팅, 화이팅!
아, 그만하게, 그만하게, 가게.
싸우나 못 가더라 이거.
아, 밥도 왔다 해. 가게.
아, 이거 진짜.
와?
이번엔 느끼지 설마.
삼십팔 년대 세 번 처리 세 번씩이나 못할까?
한국에 넣었다게 오늘 오늘 저
창봉이 너 올라와 보니까.
자, 오 대 오.
누구 남아 안 깁니까?
자, 아홉 번째 키커.
아, 진짜로.
초령 남아.
아, 관수하고 맨날 뭐, 뭐 승부차기 막 연습도 하고 난리 쳐두고만은. 아,
자, 현재 아홉 번째 키커입니다.
이제 남은 사람 누구라?
아홉 번째 키커.
야, 또 더불어? 또 더불어?
아니 그게 아니라
한번 결국 차게
또 더불어?
심판하고 얘기를
되면 우리가 지는 거잖아.
또 더불어?
한 명 어서 보니까.
심판하고 아까 뭐 얘기를 했다며.
햄버 돌리면 되는 거지.
안 돼요, 저요, 아투가.
이거 그때 법적으로 아니, 규정상 지켜져 있는 거야.
저를 기가 막히다.
창봉이 서비스 와.
아니 인정을 했다는 거 아니야?
저쪽으로 너무 밋밋하게 잤다. 공도 너무.
만에 하나 그거까지도 계산하고 있어야지.
아니 이게 들어갔어. 정, 정차야 돼, 정.
아, 저렇게라도 찼어야 되는데.
육 대 오.
그령 신학기를
아이, 저도 좋아하게. 어쩔 수 없어, 진짜.
아홉 번째 키커.
잘 사시면 됐지.
아니 인정했다는 게 그냥 또 들어가는 거지.
바지 넣다.